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여하신 임원분들이 거의 간담회가 처음이라 기자분 말씀 주실 때 소속하고 성함 말씀 주시면 더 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매경의 오찬종 기자님.
네, 매일경제 오찬종 기자입니다. 질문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작게는 이 누구 디바이스가 자체 통신 기능을 갖추고 있는 건지 아니면 스마트폰이랑 연동해서 작동을 하는 건지, 자체적으로 통신 기능이 있다면 요금제가 따로 있는 건지 궁금하고요. 또 조금 약간 거시적으로 질문을 드리자면 같은 계열사인 그룹사인 SK C&C도 왓슨을 이용해서 지금 해당 서비스를 개발 중이고, 또 제가 듣기로는 C&C도 디바이스, 스피커 형태 디바이스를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관련이 있는 건지 아니면 독자적으로 서로 개발을 한 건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그 자체 통신 기능은 와이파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자적으로 이 통신을 할 수가 있고요. 단 이제 처음에 이 스피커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접속하는 서비스에 접속하는 일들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독자적으로 동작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디바이스 때문에 추가로 요금을 내야 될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공지능은 사실은 분야가 여러 분야입니다. 그래서 왓슨이 추구하는 분야는 오히려 훨씬 전문가 시스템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왓슨의 아마 방향은 B2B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히려 이제 일부 왓슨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B2C에 접목을 시간이 가면서 하게 되겠지만, 훨씬 이제 왓슨은 그런 전문가 영역에 훨씬 특화되어 있다고 보이고요. 반면에 이제 저희 인공지능은 이제 B2C에 일반적인 서비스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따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가면서 서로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은 협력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해주실 분. 신무현 기자님.
예, 동아일보 신목경입니다. 방금 뭐 노래가 아까 나와서 되게 재밌었는데 이 뭐 목소리가 누군지 좀 궁금하고, 그 팅커벨 부르는 사람이 있는 이건 이름을 뭐 바꿔도 되는 건지, 뭐 저희 부장 이름으로 바꿔도 되는 건지 좀 궁금하고, 그리고 지금 한국어로만 가능한 건지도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까 무료라고 하셨는데 뭐 멜론 같은 거는 지금 유료 서비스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KT를 쓰고 있는데 뭐 이것만 사면 멜론 같은 거 그런 건 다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뭐 들을 수 있는 건지 그런 것도 궁금하고, 마지막으로 그 앱을 다운받아서 저걸 써야 된다고 하셨는데 뭔가 앱을 뭐 어떤 식으로 연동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 김 본부장께서 하시면은 예, 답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저희 누구의 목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드셨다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 개인정보 보호 이슈로 실명을 좀 밝혀드릴 수 없는 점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다양한 여러분들 고객분들에게 굉장히 감성적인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다양한 성우 목소리를 저희가 여러 가지 어떤 기술력 저 관점에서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들 가장 감성적인 목소리를 가진 성우를 채택을 해서 제가 녹음을 하였고, 이러한 부분들의 어떤 여러분들의 어떤 intention에 따라서 답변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구현이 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저희 누구는 누구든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름으로 명명을 할 수 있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초기 단계에는 현재는 어떤 기술적인 어떤 부분들을 고려해서 한 4가지 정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부르실 수 있을 건데요. 이 팅커벨, 크리스탈, 아리아, 레베카 등 어떤 4가지의 어떤 부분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명령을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에는 아까 우리 기자분께서 말씀하신 부장님이라는 부분들도 이 이름을 저희가 적용하기 위해서는 상당 부분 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정 학습 기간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부장님, 이런 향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이름으로 이렇게 부르실 수 있도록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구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멜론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요. 제가 아까 이제 곽일환 단장님께서 이제 모두의 PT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초기 이 저희가 금년도에서 사업 방향은 이 음성인식 인공지능 서비스에 대한 체험과 확산이 저희 목표입니다. 따라서 이 금년도 초기 구매하는 고객분들에 한해서 이 멜론 서비스는 저희가 약 3개월 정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후에는 여러분들께서 멜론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이 누구 서비스와 연동을 시켜서 이 동시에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그 앱 연동 방법, 현재는 그 여러분들 이제 그 저희가 누구 앱이 있습니다. 누구 앱에서 이 TID를 통해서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 이 스마트홈 단말의 연동 그리고 멜론 서비스의 연동할 부분들을 앱에서 이 연동을 시키시면 이 서비스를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구현을 해 두었습니다. 이 질문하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분. 아, 예, 저 최재필 기자님.
네, IT조선 최재필이라고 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는 기능 <laughs> 잘 봤고요. 사실 발음이 뭐 안 좋아서 사람의 말을 인식하지 못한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다양한 사람의 언어 습관을 이제 빅데이터로 수집을 더 많이 해야 정확한 커뮤니케이션이 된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이 문장, 그 언어에 대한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저기 팅커벨한테 좀 접목을 시켰는지 좀 궁금하고요. 연내 가입자가 사실 이게 굉장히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 좀 예측할 수 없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예상할 수 있는 연내 가입자를 좀 어떻게 보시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입자 부분은 비밀이고요. 예, 많은 분들이 오실 겁니다만은 아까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한된 숫자만 저희들이 아마 숫자의 고객들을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기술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박 원장께서 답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식과 관련된 그 데이터 수집 관련해서 이제 물으셨는데,
마이크 조금만 가까이 해주시면
네, 인식과 관련된 데이터 수집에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자연어 처리를 이영인 총괄님께서 말씀하셨듯이 2011년 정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 서비스를 준비하기 이전에 이미 저희가 한국어와 관련된 자연어 처리 데이터베이스는 좀 많이 구축이 되어 있었고요. 이번에 이제 이 누구 서비스를 출시하면서 그 중에서도 이제 음악과 관련된 도메인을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했기 때문에 누구 서비스와 관련해서는 음악과 관련된 그 데이터를 저희가 추가로 구축을 했고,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일반적인 것들은 저희가 이전부터 쭉 쌓아왔던 거고요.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판단하기에 사실은 이때까지 쌓아왔던 것보다는 이 누구 출시를 통해서 저희가 받아들이는 데이터가 훨씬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아마 내일부터 저희가 출시를 하게 되면은 이제 고객들이 발화하시는 거나 사용하신 그 패턴들을 저희가 분석을 해서 그게 관련된 데이터 수집을 거의 아마 semi real-time 형태로 계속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질문 주실.
아, 잠시만요. 제가 잘 안 보이는데요. 거기 계신 두 번째 줄 남자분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베타뉴스 안병두 기자입니다. 그 음성 인식과는 별도로 인공지능에선 이제 사용자의 대답을 취합해서 머신 러닝 등을 통해서 이제 알고리즘을 처리해서 예를 들면 사용자가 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다른 대답이 나온다니까 더 좋은 방법을 찾는다는 하는 알고리즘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자체적으로 어떤 정도의 기간을 어떻게 개발하셨는지가 궁금하고요. 또 하나로는 이 지금 이게 스피커와 마이크만 구성되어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특별히 탑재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탑재하지 않은 혹시 이유나 뭐 여러 가지 개발 전략 같은 부분, 그 부분 궁금합니다.
우선 첫 번째 기술적인 문제는 우리 박 원장께서 답을 먼저 해주시겠습니다.
네, 음성인식과 관련해서 지금 다양한 데이터들이 아마 저희가 이때까지 모았던 것보다 이걸 사용함으로 해서 들어오는 데이터들이 훨씬 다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저희 내부적으로는 머신 러닝 인프라가 이제 자체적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한 200대 정도의 서버와 그다음에 많은 GPU로 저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계획으로는 이제 이때까지 저희가 발화했던 것들은 이미 학습을 해서 이제 팅커벨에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저희가 수집할 데이터는 최소 아마 위클리 단위로 저희가 모아서 학습을 해서 계속 엔진에다가 반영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해당 관련된 기술들은 저희가 모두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아마 요 일련된 이제 학습이라든지 엔진 업데이트하는 것은 저희 SK텔레콤 내부 개발자들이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디스플레이 탑재와 관련해서는 사실은 팅커 지금 누구 디바이스 자체가 음성 인터페이스를 저희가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성 인터페이스에 이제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유리하겠지만 음성은 가장 좋은 게 음성으로 저희가 답변을 해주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인터페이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디스플레이로 해서 이제 보여주는 게 오히려 혼란을 줄 것 같고, 그다음에 음성 인터페이스의 저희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시도해보고 싶은 그런 의도가 있었습니다.
네, 그 디스플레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보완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아까 그 박사님께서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음성 UX는 이 기존 어떤 터치 UX와 기존 어떤 터치 UX가 다양화를 지향했다면 이 음성 UX는 저희가 curation된 제가 가장 고객의 intention에 맞게 가장 최상의 답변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그렇게 포지셔닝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 초기에는 저희가 디스플레이 부분들을 붙이지 않았고요. 현재 이제 저희가 이 다양한 서비스 로드맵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고 저희 서비스 서드 파티 사업자들과 그리고 고객분들의 제안에 따라서 다양한 서비스들을 확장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서비스에 최적화된 어떤 단말의 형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부분들은 제가 계속 내부적으로 고민해 나가면서 확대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러한 어떤 예시를 좀 말씀드리면 이 음성인식 UX가 탑재된 웨어러블 형태가 되고 또한 어떤 소셜 봇 형태의 어떤 companion형 형태의 하드웨어 형태도 충분히 현재 고객분들이 원하는 서비스에 최적화된 단말의 형태로 구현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이 고객분들의 니즈를 확인해 가면서 제가 출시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네, 저 그 다음 질문 아까 손 드셨던 저 고현실 기자님.
네, 연합뉴스 고현실 기자입니다. 음성인식 인공지능 기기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도 워낙에 에코나 구글 홈처럼 굉장히 앞다퉈 지금 경쟁적으로 이제 뛰어들고 있는 분야인데, 어떻게 보면 국내 최초라 출시라는 의미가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그런 업체들과는 경쟁을 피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SK텔레콤만의 어떤 이 음성인식 기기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경쟁력이 어떤 부분에서 차별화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잘 못 들어서 그런가 이 기기를 일단 구입을 하면 나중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 이제 머신러닝 한 결과를 계속 이용자가 계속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추후 다시 새로운 기기를 구입을 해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AI 사업은 아까도 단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굉장히 AI 사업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까 산업 전반의 어떤 메인 트렌드로 지금 포지셔닝 되었기 때문에 각각 사업자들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이 인공지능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타 경쟁 사업자하고 이게 경쟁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하나로 이렇게 비교 평가할 수는 없지만 이 몇 가지 관점에서 이 한 세 가지 정도 관점에서 저희 어떤 경쟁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술적 관점에서는 이 음성 인식, 그다음에 영상 인식, 그리고 자연어 처리 부분에 있어서 국내 최초로 이 저희가 서비스의 이 기술력을 장기간 투자를 해서 해왔고 현재 상당 부분 이 완성도를 높여왔다고 지금 자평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번째 이 하드웨어 측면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 하드웨어는 기존에 이제 그 아마존 에코가 이제 서비스를 출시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마존 에코 서비스 그 제품과 잠깐 비교를 해보면 이 보시다시피 저희 누구 디바이스는 외형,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감성적인 포인트를 강조를 했습니다. 이 아마존 에코가 갖고 있지 못한 저희 무드등, 외부의 무드등 기능을 채택함으로써 고객분들과 어떤 감성적인 교감이 가능한 형태의 디자인 측면을 어떤 강조를 했고요. 이 초기 이 고객분들이 가장 효용을 느낄 만한 서비스가 아까 그 멜론 서비스입니다. 음악 서비스 부분인데 음질 측면에서 비교를 해보면 이 제 SK텔레콤의 자회사인 관계사인 이 아이리버의 아스랭컨 전문가들이 튜닝 작업에 참여를 했었고요. 이 내부 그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 아마존 에코 대비 이 음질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고무적인 내용인데요. 이런 음질적인 측면에서도 이 상대적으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측면, 세 번째 서비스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 SK텔레콤에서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시장 내에서 고객분들께 인정받고 있는 티맵이라든지 그 BTV 서비스 등 이 우리 SK텔레콤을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서비스들을 초기 저희 음성인식 기술과 같이 연계시켜서 레버리지함으로써 초기 서비스에 대한 강점을 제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개방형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 서드 파티 사업자들과의 제휴를 통해서 다양한 국내 지형, 국내 특성에 맞는 그러한 서비스들을 계속적으로 출시, 업데이트함으로써 고객 나름대로 경쟁 측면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질문이 기기 구입하면 계속적으로 바꿔야 된다는 질문인데요. 제가 그 디바이스 측면에서는 최소한의 컴퓨팅 프로세싱만 하고 전부 다 AI 클라우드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 서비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신규 기기는 구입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이 on the air로 전부 다 업데이트를 서비스를 업데이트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집중적으로 질문이 있으시네요. 안정락 차장님.
예, 한경의 안정락입니다.
이 멜론이라든지 뭐 날씨라든지 어쨌든 이제 사용자가 뭐 오늘 날씨 알려줘 하려면 검색을 해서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그 클라우드 상에서 그냥 이루어지는 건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통해서 스마트폰에서 검색한 결과물이 나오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 누구를 개발한 거는 전적으로 SK텔레콤에서 다 하신 건지 아니면 뭐 어떤 스타트업이라든지 뭐 다른 회사랑 협력을 해서 하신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예, 멜론이나 날씨나 서비스들은 다 클라우드상에서 일어나는 것이고요. 스마트폰은 거기에 중간에 그렇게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connection을 확보하는 데만 스마트폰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여간에 클라우드상에서 모든 일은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누구 개발과 관련된 파트너에 관련해서 좀 물으셨는데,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성인식이라든지 영상인식, 그 다음에 이제 언어 처리 쪽은 저희 내부 기술진들이 전부 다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누구 device와 관련해서는 그 외부 이제 BP 파트너, device 개발과 관련해서는 이제 partnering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튜닝은 저희 아이디버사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저희가 앱을 만들거나 뭐 이런 시스템 integration 하는 것은 저희가 기존에 활용하던 BP사와 협업을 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향후에 이제 새로운 서비스를 저희가 론칭을 할 때 모든 서비스를 저희가 이제 개별 개별로 개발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내년 정도에는 저희가 API 오픈을 해서 저희의 음성인식 엔진, 영상 엔진, 그다음에 이제 언어 처리 엔진을 활용해서 다른 서드 파티에서도 직접 개발을 해서 이제 저희 누구 device에 올릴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오픈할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주성호 기자님.
예, 유선 주성호 기자입니다. 누구가 음성을 인식할 때 특정 자신의 음성을 기억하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냥 바로 뭐 팅커벨 이렇게 불러도 바로 인식을 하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 집에 다른 사람이 왔는데 그게 누구든 간에 마음대로 그걸 조정할 수 있다면은 뭐 보안 문제도 생길 수 있을 거고요. 뭐 스마트 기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뭐 개인정보 유출이나 이런 우려도 혹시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떤 뭐 프로세스를 거쳐서 음성을 인식하고 걔가 기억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은 사실은 개인별로 저희가 그 인식을 식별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당장이라고 이제 물으시면은 그 집에서 엄마가 불러도 그다음에 아빠가 불러도 아이가 불러도 사실은 팅커벨이라는 wake up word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후에는 이제 저희가 음성으로 화자 인증을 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아직은 저희가 파일럿 단계인데 내년 정도에는 그 화자 인증하는 기술을 가지면서 이제 아기가 불렀을 때, 그 다음에 아니면 엄마가 불렀을 때 조금 저희가 서비스나 이게 context를 이해하는 걸 좀 달리 가져가는 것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기자님.
아, 예. 저 코리아타임즈 윤성훈 기자라고 합니다. 방금 앞에서 질문하신 거랑도 좀 관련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아까 11번가 이런 데서 뭐 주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음식 주문하고 이런 거 하려면은 뭐 주소라든지 이런 개인정보 같은 것들도 있고 특히 결제를 하려면은 그런 데이터가 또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런 처리가 어떻게 되는 건지 또 그런 데이터 보호 같은 것도 어떻게 하실 건지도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아까 저기 시연하면서 잠깐 얘기하시기를 여기에 되게 뭐 AP를 많이 와이파이를 많이 잡고 있어서 간섭이 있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실제 아파트 같은 환경에 가면은 되게 위층 몇 층 해가지고 AP가 엄청 많아서 간섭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환경일 것 같고 또 집에 쓰다 보면은 뭐 집에 뭐 TV를 틀어놨다거나 라디오를 틀어놨다거나 이렇게 돼 있을 텐데 그런 거 소리를 구분하는 기술이 또 어떻게 나중에 도입이 될지 궁금하고요. 세 번째로는 지금 이게 소리가 음성이 여성 음성만 나오는데 추후에 남성 음성 같은 것도 지원이 될런지도 궁금합니다.
주문이라든지 이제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아이디 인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이제 아까 시연할 때 조금 실패를 했던 게 도미노 피자 접수라고 하는 게 현재는 굉장히 중요한 확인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음을 잡는 걸 저희가 정확도를 좀 높여놨습니다. 그래서 그게 정확하게 입력되지 않으면은 이제 취소되게끔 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현재로서 보면은 저 누구 디바이스를 통해서 결제를 하는 거는 없습니다. 그 주문에 대한 확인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는 걸로 시나리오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향후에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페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음성을 통해서 이제 인증하는 과정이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요. 현재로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문에 대한 컨펌만 이 디바이스로 하고 실제 결제라든지 이런 것은 그 오프라인으로 기존의 방식으로 진행하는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보호와 관련해서 아마 물으셨는데 대부분 이제 발화하는 그 음성 데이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하는 용도로 아이디는 다 떼고 그냥 anonymous의 형태로 데이터를 저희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음성 인식률을 높이거나 저희가 언어 처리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내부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다른 그 개인정보와 관련된 것들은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아파트에서 그 AP 환경에서 와이파이를 쓰게 되는데 사실은 와이파이가 이게 2.4기가나 5기가에 보면은 그 대역들을 이렇게 shuffling해서 쓰게 되기 때문에 일순간 보면 저희 집에서 이제 인터넷 쓰실 때도 약간 깜빡하거나 이제 delay가 나타나는 이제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사실 그거는 이제 와이파이를 쓰는 connectivity의 특성이라 저희가 이제 좀 잡기는 어려운데 저희가 전송하는 데이터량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음성에 발화된 한 문장 정도를 이렇게 보내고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총체적으로 보면은 와이파이에 대한 영향도는 미비한데 특수한 환경에서는 이제 아까처럼 조금 delay가 된다든지 약간 유실이 된다든지 하는 현상들이 그 와이파이를 쓰기 때문에 나타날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지금은 저희가 음성 이제 TTS를 제공하는데 성우 목소리로 저희가 녹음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부는 저희가 성우 목소리와 이제 성우 목소리를 이제 합성을 해서 합성하는 기술을 저희가 같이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성우 좀 더 자연스러운 이게 TTS 발화를 위해서 성우 목소리의 분량이 좀 더 많은데 합성하는 이제 기술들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딥러닝 기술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이 좀 더 이제 발전을 하게 되면은 아마 합성하는 분량이 좀 더 넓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성이라든지 애기라든지 이런 형태로 이제 저희가 이 보이스에 보면은 이제 발화하는 사람의 저희 나름대로 보면 페르소나라고 이 사람의 인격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저희의 이제 성우의 목소리는 나름 이 사람이 쓰는 단어라든지 intonation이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좀 기획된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20대 중후반에 약간 비서의 조금 더 이성적인, 감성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인 보이스 톤으로 저희가 그 보이스 톤을 기획을 했고요. 이게 이제 향후에는 좀 더 합성하는 기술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발달하게 되면은 저희가 뭐 다양하게 남성이든지 아니면 조금 아이들한테는 조금 아이의 어떤 형태로 저희가 대답해주는 그런 TTS까지는 확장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당분간은 아마 오늘 보셨던 저희 성우와 그다음에 이 성우 목소리를 합성한 걸로 저희가 당분간은 아마 서비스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분야도 다양하게 질문해 주신 것 같은데요. 그 오찬 자리에도 뭐 총괄님 포함해서 여기 계신 분들 가서 또 좀 더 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준비된 시간을 조금 고려를 하면 한 분 정도만 더 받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김윤아 차장님.
네, 저 이데일리 김현아 기자입니다. 간단한 궁금증이 있는데요. 누구 관련돼서 한국어 자연어 처리 데이터베이스는 많이 구축돼 있고 관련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됐다고 하셨는데 혹시 다국어 지원 계획도 있으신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는 수출용은 안 되는 것인지 뭐 그런 거 포함해서 궁금합니다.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한국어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다국어 처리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이제 인력들이 필요로 한데 거기까지는 아직 고민을 하고, 사실은 저희가 지금부터 개발하는 것보다는 그거는 영어 처리를 하는 그 파트너사와 저희가 협업해 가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하고, 물론 이제 뒷단에 있는 서비스 로직이나 클라우드에 들어가는 나머지 기술들은 저희가 재활용이 가능하지만 언어 처리와 관련된 거는 저희가 아마 스크래치부터 다시 다른 언어를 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만약에 하게 된다면 외부 하고 있는 업체와 협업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이것으로 4층 스펙솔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정리를 하겠습니다.